계시록 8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8장 1절에서 5절의 말씀, 신약성경 406페이지쯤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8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다 같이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하나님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 받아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계시록에서는요, 여러 가지 일곱 시리즈가 등장을 합니다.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쓴 일곱 편지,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이 포함된 일곱인, 일곱 나팔, 그리고 마지막 일곱 대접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일곱인, 또 일곱 나팔, 일곱 대접은 마지막 때가 어떠한 모습일지, 마지막 때의 재앙에 대한 묵시입니다. 묵시란 헬라어로 아포칼립시스로 문자적인 의미로는요, 감추어진 것이 드러난다, 덮개를 벗긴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밧모섬에 있는 사도 요한에게 환상을 통하여 마지막 때가 어떠할지, 또한 심판의 때가 다가오고 있다, 그리고 그때에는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환난과 재앙이 있을지를 알려주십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마지막 때에 대해서 감추어져 있던 것을 드러내 보이신 것이 바로 오늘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요, 요한이 본 환상이니까 머릿속으로 이미지를 잘 그리셔야 합니다. 그러면서 잘 따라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먼저 요한은 환상 가운데 하늘 보좌에 앉으신 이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하늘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는요, 두루마리가 있었습니다. 이 두루마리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계획이 적혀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 두루마리의 안팎에는요, 일곱 인으로 봉하여졌습니다. 이 일곱 인을 뗄 분은 하늘과 땅에 오직 한 분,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즉 마지막 때에 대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알고 이루시는 분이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죠. 본문 앞에 있는 6장에서는요, 오늘 일곱 인 중 여섯째 인까지 그 어린 양이 뗍니다. 그리고 각각 종말의 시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등장하는데요. 어린 양은 두루마리의 마지막 남아있던 일곱째 인을 떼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했다라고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유대교 전승에서 보면 이러한 고요, 침묵에 대해서 하나님이 자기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는 시간이다 라고 보았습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도 이 부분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해석을 하셨는데요. 하늘에 침묵이 흐르는 것은 그 기도를 듣기 위해서였다. 침묵에서 행동이 나온다. 본문에서도 이 고요는 그저 고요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이후로 하나님이 마지막 때에 어떻게 일하실지 또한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이 사실은 우리가 기도할 때 때로는 아무 응답이 없고 또 고요하고 하나님이 침묵하시는 것 같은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하고 계시지 않는 시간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정릉교회 성도님들, 하나님이 고요하실 때, 그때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려고 가까이 계시고 있구나라는 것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더 나아가 그 침묵이 끝이 아니라는 것, 그 고요가 끝이 아니고요. 그 침묵과 고요의 시간의 끝에 응답하실 또한 일하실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온전히 신뢰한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이가 원하는 때에 또한 원하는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을 하신다라는 것을 믿고 <clears throat> 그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한다라는 것은 이 믿음까지도 가지고 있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고요가 주는 극적인 그런 긴장감 끝에 요한이 본 환상은요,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고요, 일곱 나팔을 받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일을 수행하는 천사가 받은 나팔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성경에서 나팔은요, 전쟁과 위험한 일에 대한 경고를 하기 위해서 사용되었습니다. 또한 나팔은 거룩한 절기나 또한 안식일 등 중요한 날을 알릴 때, 또 왕의 즉위식이나 위대한 사람의 죽음을 알릴 때 사용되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나팔이 가진 여러 가지 의미가 복합적으로 적용돼서요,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날을 선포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다. 실제로 오늘 본문 이후 6절에서부터는요, 일곱 천사가 이 일곱 나팔을 하나하나 불 때마다 그 마지막 때에 또 어떠한 환난과 재앙이 일어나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인을 떼자 일곱 나팔을 통해서 마지막 때의 심판의 내용이 또 드러나는 것이죠. 이어서 본문 3절에서는요, 나팔을 받은 일곱 천사 외에 다른 천사가 등장을 합니다. 이 천사는요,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금향로에는 많은 향을 받았는데 모든 성도의 기도와 더해져서 보좌 앞 금제단에 드려지게 됩니다. 향의 연기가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게 된다라고 오늘 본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는 유대교적 제사에서 향이 불에 타서 그 연기가 하나님께 올라간다라고 생각했듯이 성도의 기도가요, 성스럽게 되어서 하나님께 전달되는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됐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정릉교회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절대로 땅에 떨어지거나 허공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성도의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에까지 전해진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를 드리는 일, 또 그런 일을 쉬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서는요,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진 향로가요, 제단에 불을 담아서 땅에 쏟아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생긴다고 기록되어져 있죠. 이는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데요. 즉 마지막 때에 대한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런 이유 중에 하나가 성도의 기도에 대한 응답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진심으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일을 쉬지 말아야 하는 이유, 또 한 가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보좌까지 전해지는 기도, 또한 기도에 대한 그런 응답을 경험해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전에 그 주보를 통해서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었는데요. 저희 가족은 1년에 한 번씩 할머니를 모시고 여행을 갑니다. 한 번은 겨울에 거제도의 바다를 갔었는데요. 그 해안가에서 할머니가 앉아서요, 바다 끝 저 수평선을 보시며 찬양과 기도를 하셨습니다. 후손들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전 세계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듬해 봄이었죠. 저는 봉사와 선교에 대한 열정, 꿈을 가지고 이스라엘로 갔습니다. 요양병원에서 6개월쯤 봉사활동을 하고 있는데 너무 고되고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왜 여기에 있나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몸도 마음도 지쳐서 쉬고 재충전할 겸 봉사시설에서 가까운 지중해 갔었죠. 바닷가에 들어가서 정말 신나게 놀고 있는데 문득 거제도의 한 바닷가에서 하나님께 기도했던 그 할머니의 기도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 기도 중에는 우리 손주들이 하나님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 받게 해달라는 기도, 또 온 세계에 예수님의 사랑이 전해지게 해달라는 기도의 내용도 있었는데요. 그때 내가 이곳에 있는 이유 중 하나가 할머니의 기도의 응답이었구나 라고 깨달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이후로는요, 지치고 회의에 빠졌던 마음을 추스르고 다시 한번 겸손하게 또한 감사한 마음으로 봉사활동에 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더욱 예수님의 사랑을 품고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을 섬길 수 있는 힘이 생겼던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그 당시 제가 다음과 같은 글을 적었더라고요. 2018년 11월 19일 이곳에 있는 이유 중 하나. 바닷가에 가면 해변에 앉아 동글동글한 돌을 만지시며 바다 저 수평선을 바라보며 기도하셨던 할머니가 생각납니다. 바다 건너 세상 가보신 적 없지만 뭇 나라를 위해 기도하셨던 그 마음 물결 따라 일렁이어 나에게 옵니다. 그 기도 소리 바람 따라 나에게 들리는 듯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정릉교회 성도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진실로 드리는 기도는요, 땅에 떨어지거나 허공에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행하시는 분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본문의 배경은요, 로마 황제에 의해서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받던 상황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눴던 그런 환상을 보았던 사도 요한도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박해를 받아 밧모섬까지 유배를 간 상황이었죠. 하나님께서는 박해를 받아 신앙을 이어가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또한 기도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포기하지 말라. 그것들을 계속 이어가라는 메시지를 오늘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전달해 주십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때의 심판과 승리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심어주셨죠. 사랑하는 정릉교회 성도님들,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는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자들입니다. 이때 과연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까? 또한 이때 우리의 기도의 내용은 어떻습니까? 코로나19로 인하여 우리가 처한 상황이 저는 참으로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신앙을 지켜나가기 결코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일수록 우리 성도는 심판과 또한 승리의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정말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말고 이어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정릉교회에는 화요 중보 기도물도 있고요. 또 금요 기도의 시간도 있습니다. 이때를 적극 활용하시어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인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올려집니다. 성도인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이 땅에 응답되어집니다. 제가 기도하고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에 올려드려지는 기도를 꾸준히 이어나가게 하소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기도를 꾸준히 이어가게 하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 경제적으로, 관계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처한 어려운 상황에서도 환상과 말씀을 통하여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인지를 알려주시고 위로와 소망의 주님을 보게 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마주한 현실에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현재의 상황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고 소망을 품고 기도를 이어가게 하소서.
나라와 민족, 세계를 위하여 중보합니다. 여전히 곳곳에 혼란과 불안, 두려움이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에 함께하는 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시간 몸과 마음, 영혼이 아픈 환우들을 위하여 중보합니다. 환우들에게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더욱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마음을 환우들에게 주시고 또한 함께하는 그 가정 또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수험생들 수능을 30여일 남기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의 인도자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고백하는 이 기간이 되게 하소서. 이 시간 각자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가 진실되게 하시고 기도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게 하소서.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